땡!
아니, 엠포 왜 버리세요?
쓸데없어서요.
버릴 거면 저 주시던가요. 어, 그런 의사 왜 안 물어봐 주시는 거예요?
안 쓸 것 같아서요.
나 엠포 좋아하는데요?
<clears throat> 아씨, 괜히 버렸다. 아, 근데 저,
이거 분열난 건가요? 지금? 팀 분열인가요?
아니, 그럴리가요, 그럴리가요. 하나, 둘, 셋, 쭉 하이킹.
저 암호 이백이에요?
저 일 층 가서, 그 뭐야, 그, 어.
<laughs> 매점으로 오세요.
네.
저 죽어요!
센세, 센세, 센세!
아니, 센세! <laughs> 빨리 와, 빨리!
저 일장 꼽을게, 일장 꼽을게.
터치!
일장 꼽을게.
터치!
잠깐만 기다려봐. 기다려봐, 센세. 잠깐만 기다려봐.
터치!
<laughs> 잠깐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아!
아, 저 진짜!